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친구티비의 스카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로데오 스탬피드를 할 건데요. 네, 저의 동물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한동안 동영상을 못 올렸어요. 가디언님이랑 계속 계속 같이 올리려고 했는데요. 가디언님이 개인 사정 때문에 혼자 걸리라고 한 거예요. 진짜. 그때 아 그래도 한 번만 찍자 라고 했는데 안, 안 된대요. 이게요, 아, 소음이 들려서도 좀 죄송합니다. 네, 일단 바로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캐릭터는, 아니, 저의 캐릭터는 모자 쓴 사람이에요. 네. 저는 정글이고요. 골라두고 먹어주고 사자, 멧돼지를 오십 마리나 돼요. 아, 일단 그럼 그 하기 전에요, 저 캐릭터를 안 보여줬죠? 저 동물이 몇 마리 있는지. 그럼 한번 그것부터 보여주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희귀동물들은 어떻게 잡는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버플로 서식지는 최대 레벨이고요. 네, 워터 버플로, 이렇게 기아 버플로 알려드릴 거고요. 어떻게 잡는지. 저도 일렉트로마 얼룩말 어쩌다가 잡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잡는지는 저도 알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트로전 얼룩말 알려드릴 거고요. 네, 얼룩말은 그닥 다 평범해요. 그냥 이렇게 생겼고요. 네, 저도요, 저가요, 이거 잠깐만요. 이 네 개의 기린이 알리고 있는데 이건 보스에서 잡는 거예요. 뒤에 보시면 이 사진을 보시면 다 기린이죠. 이건 보스 도전을 해서 잡은 거고요. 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거는 할로윈 때 잡은 거예요. 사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네, 이렇게 평 타조랑 기사 타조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요, 이 괴물니에는요, 괴물니에는 어디, 여기서 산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조금 밑에 가면 백이십오 개 있죠. 네, 고릴럭도 제가 돈을 모아서 샀고요. 네, 이렇게 된 게 아니라요. 여기 해골코끼리 있죠. 이 해골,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됐다. 아, 아, 잠깐만요. 랏, 잘았다. 여기 있잖니, 해골코끼라. 아. 이런 해골코끼리도 보스전에서 잡은 거예요. 네, 보스전에서 잡았고요. 오늘은 저 이것도 이 로데오 스탬피드도 할 거고, 이 디아보폴로랑 그리고 이 트로전 얼룩말 잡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거 하기 전에 일단 디아보폴로 먼저 타는 법 알려드리겠, 하는, 아니, 잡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만약에 어 잠깐만요, 돈 돈이 없게. 일단 여기 있는 게 이 아무 이 버플로 아무여도 어 아무 됩니다. 저는 그냥 아무 콕 찍어서 그냥 워터 버플로 탈게요. 저는 이 워터 버플로를 탔고요. 네, 자, 워터 버플로를 타면요, 여기 이 몇 미터 가는지 이 오른쪽 맨 위에 보시면 뜹니다. 이게 이게 지금 이렇게 해서 갈아타질 않고 칠백 미터에 가면 디아보폴로가 나옵니다. 저도 디아보폴로 엄청 힘들게 잡았어요. 어어어, 꼭 잡아야 되는데. 자, 오백 미터, 육백 미터, 칠백 미터 했는데 왜 안 나죠? 어? 잠깐만요. 여기서 하면 안 나오나요? 동굴에서 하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동굴은 일단 다시 가고 다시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빨리 들어가줘라. 됐다. 자, 그러면 지도에서 가서 사바나에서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oughs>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한 번도 안 갈아타고 지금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 여기 오른쪽 맨 위에 그 기록이 뜹니다. 네, 몇 미터 갔는지 뜹니다.
이걸 보고 칠백 미터를 가면 됩니다. 오, 근데 가다가 이렇게 부딪힐 수도 있어요. 부딪히면 안 되고요. 네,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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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주시면 됩니다. 자, 어, 헛, 헛, 아. 사이로 갈려서 하다가 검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황소야 여기서 화나면 안 돼. 여기서 화나면 안 돼. 그러면 내가 안 된단 말이야. 네, 이렇게 삼백 미터, 사백 미터. 생각보다 이게 빨리 차요. 오백 미터. 아, 오백 미터까지 왔는데. 그럼 이번엔 제가 한번 한 번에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타고요. 저 이 한 판 하고, 그리고 제가 이거 안 잡히면요, 저 트로전 얼룩말 방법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가고 있죠? 근데 지금 손가락이, 아하! 오백 미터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 힘내, 힘내. 네, 이렇게 디아보폴로 나오죠. 이렇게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트로전 얼룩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로전 얼룩말은 그냥 한 번, 그냥 일곱 마리 동물을요, 탔던 애를 타면 안 돼요. 지금, 지금. 어? 이 사자 안 탔으니까. 아, 맞다. 이렇게 부수면 그 모자나 살 수 있어. 아, 잠깐만요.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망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트로전 얼룩말 다시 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 황소를 탔죠. 그리고 얘를 다시 타면 안 돼요. 그럼 못 잡아요. 어, 어딨지? 안 나와요. 어, 어, 코끼리 앞에 나왔죠. 저 코끼리를 타고요. 아, 타죠. 아까 전에. 어, 빨리. 오, 독수리! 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운 좋게 저기 바로 앞에 코끼리가 있는데. 어, 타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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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조! 어, 이렇게 가주시고요. 새로운 애 언제 나오니? 오, 독수리 나왔죠? 세 마리 지금 동물을 잡았죠? 어, 어, 잠깐만요. 아! 아, 여기 부딪히구나. 독수리 다음에 저것도 못 타야 되죠? 이거 할 수 있을까? 음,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잠깐만요!
이러면 망하는 건데요. 어떡하지? 다시. 아, 저기 독수리를 타야 되는데, 독수리. 오, 독수리 나왔죠? 제발 새로운 동물 언제 나오니? 언제 나오니? 어, 용? 이거 되나? 이거 일곱 마리 중에 포함되나? 만약에 포함된다면 지금 세 마리째죠? 두 마리째인가? 아니, 세 마리째죠. 어, 타조, 타조. 어, 얼룩말이다. 네, 얼룩말 타조고요. 아! 아! 하... 저가 이거 진짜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이 일곱 마리 동물 다 타는 게 진짜 어렵습니다. 네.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제가 이거 뭐, 만약에 못 잡으면 그냥 설명, 설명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 타조 타고요. 타조 얼룩말 탔죠? 네, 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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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동물. 어, 사자! 어, 사자. 어, 기린, 기린, 기린. 아! 제가 말없이 그럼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디아버폴로는 알려드렸는데 트로전 얼룩말은 그냥 설명으로만 해야 되겠네요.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 그 트로 얼룩말이 잡기가 어려워요. 네, 트로전 얼룩말은요, 스파르타를 위해서 이렇게 돼 있는데, 와, 진짜 엄청 어려워요, 이게. 네. 이게요, 동물 일곱 마리를 만약에 하고 있다면 디아버폴을 타고 한 명, 한 마리, 디아버폴 한 마리, 얼룩말 한 마리, 타조 한 마리, 기린 한 마리, 독수리 한 마리, 사자 한 마리, 코끼리 한 마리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리가 되죠. 근데 꼭 순서가 이럴 필요는 없습니다. 코끼리, 기린 이렇게 해도 되는데 그 대신 한 번 더 타면 안 돼요.
한 번 더 타면 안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더 하려고 했는데 그러면 내일쯤? 내일쯤에 그, 아, 내일쯤에 한번 그 가디언님하고 할 수 있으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